독보적인 코믹 연기로 영화, 드라마에 이어 예능까지 접수한 한국의 짐캐리 차태현.
있을 때 안 아프고
시청자들을 웃고 울렸던 그의 과거, 죽은 채로 살아야 하는 한 남자의 기구한 운명을 그린 드라마 2007년작 꽃 찾으러 왔단다.
지금 아파서.
술김에 선 보증으로 빚더미에 앉게 된 윤호상.
심부름센터에서 왔습니다.
심부름센터 일을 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던 그는 음침한 기운이 감도는 으리으리한 저택을 찾게 되고,
저 일단 선불은 환영입니다. 그치만 저도 알 건 알아야 제가 선생님하고 옷까지 바꿔 입고 해야 될 일이 뭔지.
의뢰인 왕대박은 호상에게 자신을 대신해 병원에 입원해달라는 황당한 부탁을 하는데, 거액의 사례금을 뿌리치지 못한 호상은 의뢰인 왕대박을 대신해 환자 행세를 하고, 그러던 중 병원 화장실에서 피해 다녔던 사채업자와 마주치고 마는 호상. 줄행랑을 치던 호상이 들어간 곳은 바로 시체 안치실. 호상은 그곳에서 4차원 강심장의 간호사 하나를 만나고,
아, 여기가 그러니까 시체 보관하는 데인가 봐요? 아우, 아이, 참.
너도 엄청난 부자라면서 죽기 전에 나랑 몇 달만 먼저 만났으면 얼마나 좋아.
다행이야. 당신한테 내 모든 걸 주고 떠날 수 있어서.
Thank you.
오로지 돈만이 인생의 목표인 하나는 오늘도 돈 많고 명 짧은 남자를 찾아 헤매는데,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어.
엄마! 아니, 안 계시나?
며칠간의 왕대박 행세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호상은 난데없는 부고 소식에 놀라는데, 서둘러 장례식장을 찾은 호상은 영정사진 속 자신의 모습에
엄마!
고인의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리둥절해하지만 자신과 운명을 바꾼 왕대박이 사고로 목숨을 잃고 죽은 호상의 가족들 앞으로 큰 액수의 보상금을 남겼음을 알게 되는데,
저 하고 싶은 대로 살다 가는 게 좋지 뭐.
누구 얘기예요?
있어. 그 최고 특실에 있던 암환자 총각.
한편 돈에 살고 돈에 죽는 하나는 대박의 옷을 입은 호상이 곧 죽음을 앞둔
그 사람 지금 어딨어요?
도망갔다니까.
어마어마한 부자라는 정보를 입수하곤 무작정 호상을 찾아가기로 결심하고,
큰일 났다. 눈앞에서 대열을 놓쳤다.
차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애기 다루듯이 조심 또 조심할 테니까. 어? 너?
출발.
에?
출발.
에?
이렇게 왕대박의 인생을 살게 된 호상과 그를 차지하려는 하나의 동행이 시작되는데,
분위기 좋잖아.
분위기는 무슨?
처음이야.
뭐가?
남자랑 드라이브 한 거. 같이 곱창 먹으러 온 거.
그러냐?
안 늦었다.
왕대박의 탈을 쓴 호상에게 막무가내로 구애작전을 펼치는 하나.
응? 남녀 같이 가. 응? 안녕하세요.
하이에나처럼 자신을 찾아다니는 하나를 피해 도망치다 얼떨결에 고인의 관 속에 숨어버린 호상. 장례사인 하나의 아빠와 가족들에게 딱 걸리고 마는데,
지금 정체가 뭐여?
저하고 결혼할 사람이에요.
엄숙한 장례식장에서 천덕꾸러기가 된 호상은 하나 덕분에 위기를 모면하고,
아니 갑자기 네가 날 왜 사랑하는 건데? 그럴 이유가 없잖아.
말했잖아. 우린 운명이라고.
아, 이건 꿈이야.
이리 와. 내 옆에 있으면 무섭지 않을 거야.
아, 난 네가 더 무섭다니까.
호상은 그렇게 울며 겨자 먹기로 하나의 장의사집 예비사위가 되는데,
아이, 뭐 어디 떼는 거야?
대박씨.
하나는 호상과 결혼하기 위해 계속해서 작전을 펼치고,
너?
대박씨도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나와. 내가 턱시도 하나 골라놨는데 잘 맞을지 모르겠네.
아휴.
어디가?
아, 대박씨!
업혀.
괜찮은데.
그냥 냅두고 가버린다.
숙여.
앞으로 이런 짓 하지 마. 나 마음 아파.
호상은 그저 부담스럽기만 했던 하나의 철없는 구애에 점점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다. 얼마 후.
어디야? 집에 왔어?
119 구급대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이 핸드폰을 갖고 계시던 분이 길에서 쓰러지셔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호상은 점차 악화된 병으로 응급실에 실려오고 뒤늦게 병원으로 찾아온 하나는 아파하는 호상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껌딱지, 나 웃기는 얘기 들었어. 내가 죽는데 내가.
췌장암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은 호상.
저도 목 좀 축여야죠.
그래.
자, 한 잔 받아.
아니, 예.
한번 붙어보자.
어느새 호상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된 하나는 죽음의 문턱에서 애써 밝은 모습을 보이려는 호상을 지켜보며 가슴 아파하는데,
아, 어머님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불쌍해. 할 거 없다고. 일어난 놈.
어서 오세요.
며칠 뒤
여쭤볼 게 있어서 왔는데요.
무슨 일이신데요?
여기서 영혼 결혼식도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영혼 결혼식이요?
죽은 신랑과 신부를 대신해 영혼 결혼식을 올리며 어느덧 깊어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호상과 하나.
이 나무 밑에서 편하게 자고 있을 테니까 나 보고 싶으면 여기로 와서 나 깨워. 알았지?
어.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가슴속에 품은 채 호상은 하나 곁에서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한다. 지금까지 차태현 강혜정 주연의 드라마 꽃 찾으러 왔단다 였습니다.